반갑습니다. 어르신들 더위가 시작되는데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지요? 그 저희 수업을 따라 하시면서 마음과 몸을 건강하게 어, 지키시면서 잘 보내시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자, 몇 월 며칠인지 한번 또 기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몇 월 며칠인가요?
유월 이십사일
무슨 요일일까요?
목요일.
네, 딩동댕. 선생님들은 너무 잘 맞추고 계시는데 어르신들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내가 기억을 잘 하고 있는지 날짜를 잘 알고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 네, 어르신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규칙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파란색하고 빨간색 모양이 두 개가 반복되고 있는데 이렇게 반복되는 거를 규칙이라고 합니다. 자, 규칙이 있는데 일 학년 아이들이 배우는 수학책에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 어르신들 여기 규칙이 어떤 게 보이는지 한번 말씀해 보시겠어요, 선생님들?
네모, 세모, 네모, 세모.
네, 네모와 세모와 네모와 세모가 반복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두 번째 줄에 네모, 세모 그리고 빈칸이 있는데 이 빈칸에 어떤 모양이 들어갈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네모.
네, 네모죠. 너무 쉽죠? 자, 이렇게 네모, 세모, 네모, 세모가 반복되고 여기 들어가는 모양은 이렇게 규칙, 반복돼서 들어가는 규칙이라고 하는데 이런 문제들을 제가 다음 주부터 계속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숫자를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일, 육, 이십.
자, 여기서 가장 작은 수는 무엇인가요?
육.
네, 육입니다. 가장 큰 수는 무엇인가요?
이십.
이십. 잘하시네요. 어르신들도 잘하실 거라고 믿는데요. 자, 그러면은 이 세 가지 숫자 중에서 작은 수대로 순서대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육, 십일, 이십.
네, 선생님들은 아주 잘하고 계시는데 어르신들도 잘 보이시기만 한다면은 무리 없이 잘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번에는 큰 숫자부터 이 세 가지 숫자 중에서 큰 숫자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십, 십일, 육.
어, 잘 되셨나요? 아, 잘 되셨으면 어, 숫자를 또 바꿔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숫자 한번 읽어볼게요.
삼십, 십육, 십.
네, 잘 읽으셨어요. 여기서 가장 작은 수는 어떤 수인가요?
십.
가장 큰 수는 어떤 수인가요?
삼십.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작은 수부터 다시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이 세 숫자 중에서 작은 수, 수, 수부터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 십육, 삼십.
음, 잘하셨어요. 자, 그 이번에는 큰 숫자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십육, 십.
아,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작은 숫자이지만 읽어보면은 뇌에서 공간 개념이라든지 숫자 개념이 이렇게 활성화되기 때문에 이번 시간 시간 시간마다 잘 지키셔서 숫자에 대한 개념도 더 명확해지시고 또 이렇게 뇌를 깨우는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